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삼줌마입니다. 거의 한 두 달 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아요. 다들 잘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많이들 연락도 주시고 하셨는데 초등방학이다 보니까 초등방학이 저희는 봄방학 없이 거의 두 달이거든요. 그래서 아이 학원 가는 시간 뭐 한두 시간 빼고는 계속 같이 있어야 하고 여기저기 같이 다녀야 해가지고 시간이 좀 많이 없었어서 제가 영상을 못 찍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종종 자주 찍어볼게요. 모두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시죠? 지금 영상을 찍는 날은 삼월 이일인데 날이 제법 많이 따뜻해졌네요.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미세먼지 주의하세요. 이런 날일수록 감기 걸리기 쉽잖아요. 특히 날이 더웠다가 추워지거나 지금은 좀 날이 추웠다가 더워진 케이스인데 또 며칠 뒤면은 눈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어, 초등학생 방학이니까 진짜 확실히 너무 힘들더라고요. 밥 세끼 차리고 간식 계속 차리고 그리고 계속 같이 다녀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좀 쉽지 않았습니다. 첫째가 저 닮아서 집순이어가지고 거의 집에만 있는 애다 보니까 하, 쉽지 않았네요. <laughs> 모든 어머님들 화이팅이고요. 제가 요즘 영상을 안 올린 지 꽤 됐는데 다른 동영상들도 아예 유튜브 자체를 제가 안 들어왔어요. 옛날에는 유튜브 보면서 다른 분들 것도 보고 이랬는데 남의 유튜브 보는 시간조차도 잘 안 나더라고요. 진짜 좀 빡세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어떻게 사셨는지 궁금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영상을 자주 안 올리는데도 와서 댓글도 남겨주시고 찾아주시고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직접 저희가 얼굴을 보지는 못했지만 정말 많은 감정을 느끼게 해주신 것 같아요. 초등학생 방학이고 이러다 보니까 요즘은 또 애도 셋이고 이러다 보니까 음식을 하면은 바로바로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초등 딸 옆에 두고 음식을 빠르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주로 하고 있고, 그다음에 요즘 물가가 확실히 올라가지고 좀 기본 반찬들 콩나물이나 뭐 돼지고기 뒷다리 볶음 저는 그런 거 잘 했었잖아요. 그런 거라든가 옛날 소세지 같은 거 좀 해놔가지고 아이랑 비빔밥을 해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별거 아닌데도 이제 저런 거 옛날 주먹 옛날 저런 도시락 같은 거 뭐 호프집이나 그런 데서 팔잖아요. 음, 애들 해주니까 맛있다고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다른 사이트에서 이제 애들 간식 같은 걸 샀어요. 탕수육도 있고 감자튀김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초등학교 앞에 가면 꼬치 같은 거 있잖아요. 꼬치가 진짜 비싸더라고요. 막 닭꼬치 같은 경우도 이천오백 원, 삼천 원 팔고 보통 한 싸봤자 이삼천 원대인데 저런 데서 사면은 거의 천 원 미만에서 비싸봤자 천오백 원 정도 되고요. 소세지도 한 열 개인가 들은 게 한 팔천 원대인가 하거든요. 저게 소세지 되게 크잖아요. 그래가지고 데쳐가지고 애들 샌드위치 같은 거 만들어 놓으면은 이제 제가 애들 뭐 학원 갔다 왔을 때 바로바로 뭐 해줄 수 없으니까 냉장고에 하나씩 꺼내 먹으면 애들이 맛있다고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치즈도 넣으면 좋은데 저희 집에 치즈를 사놓으면 막둥이가 막 조금 먹다 던지고 던지고 이래서 바닥에 끈적여져 가지고 치즈를 못 넣지만 치즈까지 같이 넣어 드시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애들 간식이며 또 밥이며 진짜 돌밥 돌밥 방학 때는 그렇더라고요. 아이랑 놀아주고 밥하고 밥하고 계속 이러다 보니까 확실히 시간도 없고 영상을 찍으면서 하면 좋은데 영상 찍을 시간도 없더라고요. 왜냐면 바로바로 해줘야 되니까 영상을 찍고 뭐하고가 좀 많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애새 키우는 거 대단하다고 하시는데 저는 출퇴근하시면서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 워킹맘 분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누가 옆에서 봐주기라도 하면 좋은데 그런 게 없어서 저는 막 크게 엄두를 못 냈거든요. 과거 영상에서 막 이렇게 좀 알아보고 했고 면접 제의들도 많이 받았긴 했지만 아이가 셋이고 뭐 아파도 누가 봐줄 사람 없다 보니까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댓글에 일하셔가지고 영상을 못, 못 찍으시냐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셔가지고 답을 드렸습니다. 근데 항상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그래서 찾아보고 그러고는 예전에는 그랬는데 요즘은 아직 그러고 있진 않지만 확실히 애가 여럿이고 어리고 이러다 보니까 또 방학이면은 계속 집에 있어야 하고 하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우리 진짜 아이들 키우시고 살림하시고 일하시는 모든 분들 정말 대단합니다. 이거 버섯은 아이들이 은근 안 먹을 것 같은데 저게 데쳐가지고 소금이랑 그다음 참기름만 넣어도 애들 진짜 잘 먹거든요. 별거 아닌 반찬인데 한번 해보세요. 저희 애들이 다 잘 먹는 게 아니고 첫째는 다 잘 먹고 둘째는 편식 되게 심한데 이제 둘째가 일곱 살 됐는데 일곱 살 됐을 때부터 저 반찬을 먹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렇게 해서 드시고, 요즘 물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야채 사는 것도 솔직히 좀 겁난데, 가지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그나마 좀 두 개에 한 이천 원 정도? 쿠팡에서 그 정도 사고, 재래시장 같은 데는 확실히 더 쌀 것 같아요. 그런 데서 사서 물기 쫙 빼가지고 그냥 참치 액젓이랑 기름, 깨 이렇게만 조물조물 묻혀줘도 완전 맛있습니다. 저렇게 해서 반찬 주고 남으면, 아, 또 이제 좀 이런 반찬들은 냉장고에 두면은 맛이 없어지잖아요. 그래가지고 냉장고에 두면 맛이 없어지니까 좀 한 이틀 정도 뒤에 이제 비벼가지고 비빔밥 해 먹으면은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서 해 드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미역볶음인데 바로 볶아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미역볶음은 좀 짜니까 한 한두 시간 정도 불려놔가지고 볶아주시면 돼요. 저는 그냥 식용유에 야채 조금 넣고 볶고, 그 다음에 간은 기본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살짝 불 끄고 깨랑 기름만 넣어도 맛있거든요. 그래서 기본 반찬들을 애들 있을 때는 좀 빠르게 못하니까 그냥 최대한 애 학원 갔을 때나 그럴 때 하고 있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늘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도 시간 나는 대로 최대한 열심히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별거 없는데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